네, 그 강사의 복장에 대해서 어, 추가 설명 올리겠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강의할 때 우리가 의뢰 이제 강의, 강사 그러면 정장, 그 정장을 입고 와이셔츠 입고 어, 양복을 입고 이런, 이런 모-, 모양새였죠. 어, 근데 이제 제가 강의의 거의 모든 강의의 마무리를 그 소진으로부터의 회복을 주제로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런데 그러자면, 어, 우리가 어, 자꾸, 어, 자연을 자주 찾는 것이 좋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불어 이제, 예, 등산복 차림이 심플한 느낌을 갖도록 하고, 또, 어, 가방 속에 등산모를 아예 갖고 다니면서 강의 끝나면 그 등산모를 바로 쓰고 이렇게, 어, 그, 저, 그 강의 장소를 떠납니다. 그 컨셉이죠. 그리고 신발도 그 겉모양은 이제 구두인데 밑창은 이게 등산 깔창으로 돼 있어서 끝나면 바로 산으로 가거든요. 실제로 지난번에 강의 때도 그런 것처럼. 근데 그걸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요. 제 신발을. 이게 신발 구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등산화다. 지금은 이 그런 매니아들, 그 방과 후에 퇴근 후에 산행을 하는 그런 매니아들이 많아서 등산 뭐 용품 매장 큰데, 어, 큰 곳 산으로 이렇게 뭐 검단산, 도봉산 이렇게 가면 겉, 겉모양은 영락없는 구두, 정장 구두로 되어 있는데 알고 보면 이게 등산화인 신발이 있죠. 제가 그 신발을 한 십 년쯤 전에 구두를 샀는데 워낙 가죽이 튼튼하고 또 바닥은 또 이렇게 등산 바위도 탈 수 있는 그런 거여서 한 십 년 이상을 뒤창을 두 번이나 달아서 두 번이나 교체하면서도 그 신발을 신었었습니다. 예, 뭐 세세한 이런 팁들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강의가 앞, 앞과 뒤가 또 현실과 이렇게 딱 맞아야 된다는 거, 어, 그런 차원에서 복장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